급변하는 전장 환경 속에서 지휘관의 역량은 전장의 승패를 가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육군 3사관학교가 사관생도들을 대상으로 리더십 인성 세미나를 개최해 미래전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태검 기자입니다.
대한민국 호국 간성의 요람 육군 3사관학교가 미래전장을 이끌어갈 리더십 인성을 주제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전문가 발표를 비롯해 육군 3사관학교와 공군사관학교 생도 6개 팀의 연구 결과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전문가분들의 논제 발표로 사관생도들이 미래 전장에 대한 안목을 확장하고 도전의식을 갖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또 생도들이 직접 연구한 내용을 발표함으로써 리더십과 인성을 함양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올해로 13회째를 맞이한 세미나에는 리더십, 인성, 상담 전문가부터 각군 관계자와 사관생도 등 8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4학년 생도들은 이제 3개월 정도 지나면 임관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임관 후 소대원들을 어떻게 이끌어야 할지, 또 상관에 대해 어떤 자세로 임무를 수행해야 할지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됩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내가 이끌어야 할 소대원과 마음을 맞춰나갈 수 있는 리더의 역량에 대해 알 수 있었습니다.
학교는 세미나에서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생도들의 리더십 향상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첨단 무기 체계가 현대전장을 바꾸고 있지만 승패를 결정짓는 건 훌륭한 리더입니다. 육군 3사관학교는 앞으로도 국민에게 신뢰받는 첨단 강군 건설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